반갑습니다. 옳고바른마음 원장 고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시원한 네, 바닷바람이 솔솔 불고 있는 화성에 나와 있습니다. 음, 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조선일보에 나온 대로 내가 노년이 돼서 꼭 닮고 싶지 않은 사람 두 번째 이야기 뭐였을까요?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이요.
아, 그래요. 음, 그런 게 아니고요. 나이가 어리다고 함부로 말하는 어른들을 닮고 싶지 않습니다.
음, 음.
라는 게 이 위를 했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나이가 어린 손주든 또 젊은 사람이든 대화하시면서 함부로 말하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나이를 먹었다는 것은 참 경륜이 있고 연륜이 있어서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면은 분명하겠으나 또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인격체가 존중받지 않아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왕 같은 말이라도 참 제가 만났던, 지하철에서 만났던 참 인격이 갖춰져 계신 듯한, 누가 봐도 따뜻하게 느껴졌던 그 어르신께서 그 초등학생에게 건넸던 한마디, 음, 오늘 학교 생활은 잘 하셨는가? 라고 이렇게 묻던 참 살갑게 느껴졌던 그 말이 가슴살을 싹 예, 파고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하는 것으로 인해서 칠십 년, 팔십 년 살아온 어떤 인생을 가치스럽게 살아냈다고 인정받는다라면, 그러면 돈 안 주고 누구로부터 인정받는다는 건 참 가치스럽고 즐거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행복. 행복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누군가에게 득이 되고 또 인정하게 함으로써 받, 그, 받을 수 있는 그런 선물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음, 불쾌지수도 많이 높고 한데요. 음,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누군가에게 사이다 같은 시원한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을 웃게 해주는 것도 또한 여러분들의 인격을 행복으로 가꾸는 그런 좋은 기회라 생각을 합니다. 옳고 바른 마음 여러분들 곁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옳고 바른 마음과 함께 행복을 가꾸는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